지오지브라에서 그 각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 위에서 끝에서 네 번째 있는 도구예요. 이제 이 각을 누르면 각 도구는 하위 메뉴가 둘, 넷, 여섯, 여덟 개가 있는데요. 주로 사용하는 것은 위에서 두 개, 각과 주어진 각의 크기 이 두 가지를 주로 사용합니다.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이 각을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본 도형에는 각이 있잖아요. 점선면도 있고 각은 두 개의 반직선으로 만들어지는데요. 그 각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의 경우는 세 개의 점으로 이제 각을 구하는데 이때 이제 조심할 게 뭐냐면 두 번째 찍는 것이 각의 꼭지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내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각을 만들고 싶다면 먼저 찍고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B를 찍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A, B, C를 이제 점을 찍게 되면 또는 점을 선택하게 되면 그 사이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각과는 좀 다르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이 각이라 하면 이제 보통 반직선으로 그려지는데 여기서 이 도구에서는 반직선이 그려지진 않아요. 만약에 반직선을 그리고 싶다면 각을 이제 그린 다음에 여기서 직선 도구에서 이 반직선을 선택하고 반직선 BA, 그 다음에 반직선 BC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쉽죠? 그리고 실제 이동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이 각을 움직이면 이 사이각이 움직이는 게 한번 보일 겁니다. 그죠? 자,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반직선은 그대로 둘게요. 반직선을 좀 굵게 하고 회색 이렇게 좀 밝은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때 각을 그릴 때 조심할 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찍어라. 세 개의 점을. 그리고 두 번째 찍는 점이 바로 꼭지점이 된다. 각의 꼭지점이 된다. 그거만 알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임의대로 각을 그릴 수도 있는 반면에 두 번째 도구에서 주어진 각의 크기인데요. 각의 크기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정의해서 입력해서 각을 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이제 요걸 일단 선택을 하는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점을 찍는 순서가 중요한데 첫 번째 점을 찍잖아요. 요거는 회전할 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찍는 것이 바로 꼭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주어진 각의 크기 해가지고 뭐 기본적으로 45도가 입력이 되는데 뭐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번 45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D점이 회전 이동해서 45도 회전 이동해서 D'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D점을 옮기게 되면 이렇게 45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직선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반직선 ED, 네, 반직선 ED prime을 그릴 수 있겠죠. 이 두 개의 반직선도 마찬가지로 활성한 다음에 굵게 하고 다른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좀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두 개의 각의 크기, 각을 그릴 때 차이점 알겠죠? 첫 번째 각은 그리는 방법은 각이 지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드래그하면 움직일 수 있지만 두 번째는 각의 크기가 45도로 아예 고정이 됐기 때문에 드래그하면 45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그 각의 크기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이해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그 거리 또는 길이인데요. 우리가 이제 왜 다각형이나 이런 걸 그린 다음에 넓이를 구할 수도 있고, 길이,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이 이제 넓이인데, 다각형을 그렸을 때 그 선분의 길이뿐만 아니라 다각형의 넓이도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는 이제 다각형을 하나 선택한 다음에 다각형을 대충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저는 사각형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이 내부를 한번 선분을 굵게 한 다음에 이렇게 바꿔볼까요? 자, 그리고 꼭지점은 도형의 바깥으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드래그해서. 예. 자, 그랬을 때 먼저 여기서 길이, 거리 또는 길이라고 한다면 이걸 선택한 다음에 선분을 클릭하면 돼요. 선분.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그림 바깥으로 드래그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거리 또는 길이를 한 다음에 밑에 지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클릭하게 되면 이 길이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선분과 좀 안 만나게 바깥으로 빼내면 좀 잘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도형의 넓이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넓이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그 내부를 아무데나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 도형의 넓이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동 도구를 다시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눌러서 드래그해서 도형의 내부의 적당한 위치에 옮겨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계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구하는 게 쉽죠. 자, 이왕 계산한 거, 요 나머지 두 변의 길이도 한번 길이를 계산해 볼게요. 자, 이렇게 H1까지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메뉴를 볼까요? 요 기울기가 있는데요. 다음에 요 기울기는 이제 직선의 기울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에 좌표가 있는 겁니다. 지금 숨기게 해놨는데 지금 왼쪽 오른쪽에 보면 여기서 좌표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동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예, 여기서 이제 좌표가 원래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는 편의상 이 좌표를 작도를 할 때는 좌표가 필요 없으니까 좌표를 숨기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기울기를 선택한 다음에 하나의 직선 또는 반직선, 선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왼쪽에 보이는 하나의 점이 있죠. 보입니까? 그러니까 그 x의 증가량을 항상 1로 만들어 놓고 y 증가량 0.45로 만들어 놔서 아, 이 기울기는, 직선의 기울기는 0.45구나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보이나요? 이거 한번 또 한번 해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선분이나 모든 반직선, 직선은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데 항상 x의 증가량은 1이에요. y 증가량은 그래서 이제 한번 얼마로 나눠 볼까요? 예, 1.41. 그러니까 기울기가 1.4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나중에 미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접선의 기울기를 계산할 때 요 기능을 사용하면 미분 개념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우 유용한 겁니다. 그다음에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리스트인데, 이 리스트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다양한 점의 자료를 입력해서 왜 점을 찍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한 도구예요. 근데 주로 사용할 때는 사용하는 건 어디서 사용하냐면 여기선 사용하지 않고 그 스프레드시트라고 별도의 그 앱입니다. 스프레드시트에서 사용하는데요. 그거는 제4장 그 확률 통계에서 첫 번째 단원 레슨 1에서 그걸 중점적으로 다룰 거예요. 여는 방법만 설명해 드리자면 오른쪽 위에 줄 3개가 있죠. 줄 3개를 클릭하게 되면 아래 보기가 있습니다. 보기 얘를 누르면 여기에 스프레드시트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스프레드시트를 누르면 창이 바뀌면서 스프레드시트 창이 열리면서 거기에 이제 셀이 만들어집니다. 거기에다가 값들을 입력하고 다양하게 그 값들을 이용해서 뭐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릴 수도 있고 도수분포 표를 그릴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로 요 시트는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할 때 그 입력할 때 많은 자료들을 한꺼번에 입력하고 그걸 이용해서 확률과 통계에 관한 어떤 도수분포 표를 만들 때 표나 히스토그램 이런 거를 그릴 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거는 나중에 스프레드시트 이걸 설명할 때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음으로 이제 관계인데요.
자, 관계. 자, 여기서 관계라는 게 있잖아요. 관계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대상이 돼 여기 두 대상을 선택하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뭐냐면 그 대수적으로 같은지 아니면 다른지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관계를 선택한 다음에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점 C점과 E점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 거예요. C와 E는 같지 않음, 수치 연산적으로 계산해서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같은 점인지 아닌지를. 그럼 오케이, 확인만 하는 거예요. 간단한 기능이죠. 거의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함수 관리자인데, 이 함수 관리자가 문제인데, 함수 관리자는 이 기능이 잘 제대로 이제 작동하지 않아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함수 관리자를 선택하고 함수를 선택하세요 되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2차 함수 y는 x 제곱. 자, 이걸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다시 한번 이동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2차 함수를 굵게 하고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2차 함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함수 관리자를 누른 다음에 요 2차 함수 그래프를 누르면 이 2차 함수의 특징을 보여주는 표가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안 그려지죠? 그죠? 기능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왼쪽 대수창에서 이 점 3개 있죠? 이걸 누르면 특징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 함수를 대수창에 입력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요 특징점이라는 그 메뉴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이 메뉴를 누르면 2차 함수에서 뭐 여기 최소점, 극소점이죠? 극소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그리고 근도 찾아주고요. 여기 왼쪽에 보면 근도 찾아주고, 그 다음에 극점도 찾아주고, 그죠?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아마 그 함수 관리자의 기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